현관의 양쪽으로 지금 보시면 신발장과 팬트리, 현관 입구에 팬트리
네. 팬트.
충분하게 들어가서 할 수 있게끔 이러면 수납이 더 잘 되겠죠. 그리고 현관 중문.
예.
입구 쪽의 화장실은 우리 보시면 요즘은 다 이게 추세다, 그죠?
예, 예.
건식으로 세면대랑 지금 화장실 분리되어 있어서 건식의 조금 요즘 트렌드를 반영을 했다, 그죠?
맞아요. 네. 예, 예. 예, 예, 맞아요.
그리고 첫 번째 입구방 붙박이장, 항상 자녀방의 첫 번째 방은 붙박이 꾸며 놓으시면 되고요.
예, 예.
그리고 두 번째 자녀방. 4인 가족, 요즘은 뭐 3인 가족이 대세고, 그죠? 4인 가족 충분하게 쓰실 수 있고.
그치. 예, 예.
자, 우리 거실과 주방.
있고, 이제
우리 주방이 이제껏 거하고 뭐가 달라졌을까요, 서장님?
배치가 많이 달라졌어요.
그쵸, 아일랜드.
예, 예.
우리 이제까지 아일랜드는 거실 쪽을 바라보게 되어 있었어, 그죠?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아일랜드를 거실 아니고 지금 이렇게 주방 쪽에서 볼 수 있도록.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오븐이랑 이쪽 밑으로 배치를 했어요.
음,
그러면 식탁을 이쪽으로 놓음으로 해서 거실하고는 또 다른 느낌, 그죠?
예. 약간 분리가 돼 있는 것 같은 느낌.
그죠? 약간 분리되어 있는 느낌.
예, 예, 예. 또 있네요.
이 느낌도 좋아요.
예.
오히려 또 이 장 같은 거를 거실 쪽하고 반대, 주방 쪽에서 서로 마주보고 있으니까 뭐 와인랙 이런 것들 해가지고 오히려 이 장을 쓰기가 조금 더 수월할 것 같아요.
음,
그죠?
예,
이 팬트리 같은 경우도 사실은 상당히 유용하게 쓰입니다.
예.
사실 이게 팬트리가 여다지 문보다는 이렇게 미닫이로 해놓으니까 주부들이 실사용하기가 훨씬 더 유용하더라고요.
예, 예, 맞아요. 네.
주방 사각불이라서 넓어서 살림하기도, 그리고 세탁기 놓는 공간.
예, 예, 예,
이 공간도 이 정도면 건조기랑 세탁기 같이 들어갈 수 있게끔.
예,
거실은 주방하고 맞통통 되는 구조로 되어 있고, 이 정도면 충분하게 거실 폭 넓어서.
예.
자, 우리 그러면 이제
안방.
안방. 안방이 앞베란다. 그리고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드레스룸.
예, 예.
드레스룸이 유리장 되어 있어서 조금 샵 같은 느낌, 그죠?
예, 조금 다르죠.
조금 다르게 오히려 이게 팬트리처럼 유리장이
예, 예. 음,
옷 보관도 좋고 이렇게 유리장으로 되어 있어서 깔끔하고, 그죠?
음, 예, 예,
한눈에 안에 어떤 옷들이 수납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으니까 오히려 더 실용적일 것 같아요.
예.
안방에 화장실, 안에 욕조 그대로 있고요.
음, 네.
여기서 보면 지금 약간 조금 집 같은 느낌이라기보다는 우리 이 정도로 84A 타입 기본으로 보시고 그러면 우리 84B도 있고 112도 있으니까 천천히 한번 올라가 보실게요.
음, 예, 네. 다른 타입. 예, 예, 예. 예.